마늘.
자, 낚시터에서의 한 판이 벌어집니다, 여러분. 고기에다가 신나게 먹어봅시다.
어, 이거 저 괜찮아요.
저기서 밥 푸는 양반은요, 저 진사장님이시고요.
이거 소주 이거 이거
아, 진밥순입니다.
<laughs>
네? 이거 이거 아줌마 저.
진밥순이.
진밥순이. 여기 마도로스 할아버지는 저희 족보로 하면은 조카예요, 조카.
아, 그.
저희 족발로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리고 그냥 카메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은 저희 짝꿍. 뭐가 바쁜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이제 먹어봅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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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잘라야 익지. 그지?
예, 이제 이제 아니 이제 이제 잘라.
저번에처럼. 자, 젓가락 우리 어디다 뒀지, 여보?
여기.
어, 당신 거 내 거. 사모님 것도 어디다 뒀는데?
아, 어. 아, 어디 가볼까?
비닐이 씌워, 종이 씌워가지고.
<laughs>
여기, 여기다 해도 되지, 김치.
아니, 하지 마. 종이 짧아서 안 돼.
안 돼?
네. 종이가 짧아. 하나 덮어, 하나.
야, 가위 새로 사왔네.
어?
가위 새로 사왔어.
집에 쓰는 거 갖고 왔어요.
응, 쓰는 거 갖고 왔어.
집에 쓰는 거 어떻게 잘 그려.
예.
조금 줄여야 되지 않을까?
응? 불?
안 돼, 여보.
어.
앉으라고.
가만 있어. 어.
어, 물, 물, 먹, 먹는 물 갖고 와야지.
가만히 있어요. 물도 먹어야 되고. 아이고, 이거 안, 안 녹았다.
프라이팬에서 꺼내놔야 돼요. 참, 진사장님 김치 여기까지 갖고 왔네. 아, 정말.
자, 더 드시고 싶은 대로 더 드시고.
진사장님 김치를 여기까지 갖고 왔어.
더.
열무 얼갈이 담으면 우리 한참 지금 한 통 먹고 두 번째 먹는데.
자.
자, 김치에다가
자, 이거
자.
일잔 한 잔 들어옵시다.
내가 어제 새벽에 물김치 담은 거예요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바, 국그릇, 어, 여기다 하면 될까? 어제 내 밤에 잠이 안 와갖고 물김치를 담았어. 자, 진사장님.
뭐야?
물김치. 어제 밤에 내가 담았어. 후루후룩 맛. 그리고 그릇 하나 줘. 물김치. 하나 더 내 건 어디 갔나.